급한 수술을 앞둔 환자가 코로나십구에 확진되면서 수술이 미뤄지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임신부 역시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 병상을 배정받기 쉽지 않아 대책이 시급합니다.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신장결석 수술을 하기로 했던 칠십 대 정모 씨. 갑작스럽게 수술 일정이 취소되는 일을 겪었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침에 따라 입원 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실시한 피씨알 검사에서 양성 판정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가격리하고 수술 못하죠. 대학병원에서 또 날짜 잡아서 또 오라고 하면 또 이제 이 주 뒤에는 한다는데 또 그때 가서 코로나 또 검사하라 하면 또.
해당 대학병원 측은 방역 지침에 따라 칠 일의 자가격리와 삼 일의 유예 기간을 거친 뒤에 다시 수술 일정을 잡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수술 날짜가 잡히면 다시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니 수술이 급한 환자들은 또 양성 판정을 받을까 봐 걱정이 큽니다. 출산을 앞둔 임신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삭이 된 임신부는 출산 전 입원에 앞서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확진 판정을 받으면 음압시설과 신생아 격리시설이 마련된 병원에서 출산을 해야 하는데 이런 병원을 찾지 못해 구급차에서 출산을 한 산모도 있다는 소식에 두려움이 앞섭니다.
확진된 임산부가 아이 낳을 수 있는 병원에 대한 정보나 관련 매뉴얼도 없고 아이를 위험한 상황에서 출산하거나 출산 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적절히 대처를 못할 수도 있다는 게.
이에 따라 정부가 음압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확진 환자를 받는 병원이 겪을 수 있는 손실을 적극 보존해주는 방안 등 관련 대책이 시급합니다. KBS News 박웅입니다.